음, 안녕하세요. 패션여행입니다. 어, 오늘은 사이즈나 컬러나 이제 뭐 소재나 이렇게 설명드리는 영상이고요. 먼저 이 상품은 어, 영상 한번 영상 올렸던 상품인데 이제 소재도 좋고 어, 막 입기도 좋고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냥 레깅스만 입고 입으셔도 괜찮으세요. 레깅스 입고 부츠 신고 하셔도 충분히 좋고요. 또 스카프숄 같은 거 이쁜 거 하면은 정장으로 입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하고 코트 밖에 입으시면 그냥 어디 좀 어려운 자리 그런 자리도 어, 괜찮으세요. 이렇게 그냥 원피스를 입은 느낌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이제 소재가 어, 울이 구십 퍼센트고 음, 캐시미어가 십 퍼센트인데 그 몇 프로 몇 프로가 많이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니까 어 이제 저는 이제 소재 이렇게 물어보고 거기다 이제 등록하고 이렇게 하는데 어 같은 폴리에스테르라도 뻣뻣한 게 있고 부드러운 게 있듯이 이런 니트도 자기네가 말하는 몇 프로하고 또 이렇게 만져가지고 실제 그 느낌하고는 좀 틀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보통 보면은 어 니트가 좀 어 이제 저희가 몇십만 원 하는 브랜드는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때때로는 니트를 이렇게 만지면서 조금 더 부드러웠으면 어땠을까 이런 것도 있고 그렇긴 하는데 이 상품은 이제 그래도 어 되게 상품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원단도 좋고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반폴, 폴라인데 딱 붙지 않는 폴라예요. 그래서 더 편하고, 그러니까 이 스커트를 이제 제가 입은 게 어 이게 딥 그린인데 조금 어 너무 무난한 음, 그런 만약에 컬러 같으면 살짝 여기다가 뭐 핑크도 있고 또 카멜도 있고 블랙도 있고 이 스커트가 옐로우도 있고 많아요. 그러니까 포인트 준다고 이거를 입어봤고요. 그냥 아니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니트 얘기하시면서 이제 정전기가 많이 있다고들 하세요. 요거 제가 다이소 가갖고 이천 원 주고 샀어요. 정전기 방지제 해가지고. 그래서 이제 이게 이렇게 하시면, 저는 레깅스 입었잖아요. 레깅스에다 뿌려요. 레깅스 위에다가 레깅스하고 이렇게 좀 뿌려놓고 이렇게 입으시면 정전기 하나도 안 나요. 그래서 이제 니트도 입으실 때 좀 뿌려가지고 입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어 편하게 그냥 입으시면 되고 어 정전기 안 나요. 이거 처음에 스커트 가져와서 따따따딱 했었어요. 이게 이제 그런 거 없으면서 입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품은 패딩인데 많이 두꺼운 패딩이 아니에요. 그냥 약간 얇은 패딩이고 이게 약 이렇게 뭐 두툼하게 들어있는 그런 패딩이 아닌데 점퍼형이고 통바지형이에요.
그러니까 셋업인데 한 벌, 한 벌로만 판매가 됐는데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많이 어, 이렇게 뭐 고가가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, 바지가 이쁘게 나왔어요. 그냥 알맞게 통이 이렇게 나왔고요. 사이즈는 한 육십육 반 정도까지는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칠십칠 입으시는 분들 조금 좀 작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게 이렇게 한 벌로 갖춰 입으면 정장은 아니지만 어, 약간 세미 정장은 돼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, 어, 보통 한 오십 퍼센트의 세미 정장이라면 이 상품은 한 사분의 일, 한 이십오 퍼센트, 삼십 퍼센트의 정장이라고 저는 이제 이야기를, 어, 하고 싶은데요. 어, 바지도 활용도가 좋고 상의는 그냥 잠바처럼 따로 입으셔도 좋고 그럴 것 같고요. 베이지니까 카키나 약간 브라운 톤이나 어, 블랙도 괜찮아요. 그렇게 해서 그냥 맞춰 입기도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한 벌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소매 보시면 이렇게 누빔이 이렇게 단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한 단 되어져 있고 그냥 점퍼형이에요. 그래서 이런, 어, 그걸 하면서 제가 이제, 어, 이 티가, 티가 이 부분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어, 요런 건 하나 해놓으세요 하고 이제 권하는 편이에요. 이게 이 부분이 중앙이 아니고 약간 옆으로 해갖고 이렇게 언밸런스 되어 있으니까 좀 이 중앙 부분을, 어, 커버를 좀 해주는 티라고 할 수 있어요. 한 칠십까지 입을 수 있고요. 면이 백 퍼센트인데 되게 신축성이 있어요. 예, 그냥, 어, 너무 고급스러운 티 아닌데 어디 속에 받쳐갖고 만약에 더 짧은 걸 입었다? 요 부분 같은 게 다 이뻐요. 블랙하고 두 컬러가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쭈구리 티는 워낙 입는 데가 많아요. 제일 먼저는 내의 대신 입으라고 제가 이제 어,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도 어, 내의 대신 입으니까 참 좋더라고 말씀을 하시는 편이고요. 내의 대신 입는데 머플러를 특별하게 안 해도 되고요. 이 부분이 살짝 올라오면서 또 많이 두껍지 않아요. 이렇게 비치죠. 목 부분은 비쳐요. 몸판 부분은 비치지 않아요. 그러니까, 어, 컬러가 뭐 너무 여러 가지가 있고요. 이렇게 보시면 화이트도 괜찮아요. 어디 속에 받쳐 입기로는 화이트, 핑크, 뭐 레드, 뭐 그레이, 저 브라운 컬러 다 있고요. 조금 특이하게 투톤이 있어요. 이게 보시면 겉에는 다 블랙으로 되어져 있어요. 그리고 속을 여기는 화이트. 그러니까 화이트하고 블랙하고 해놓으니까 그레이가 되죠. 여기는 속에 그린을 넣어가지고 이제 이거는 되게 밝은 그린이잖아요. 딥 그린이 되었고요. 블루가 있고요. 어, 요런 티는 그냥, 어, 여기 solid는 속에 그냥 내의 대신 입는다고 보시면 되면은, 요 상품은 조금 봄이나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이게 목이 안 답답하니까 그냥 티도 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받쳐 입기 좋고요.
그리고 이 티가 얇, 얇고 지금 겨울 게 아니라서 두껍지 않은데 이거를 입어 놓으면은 따뜻해요. 그리고 이제 정말 많이 추울 때는 속이 얇은 레이 같은 티 있잖아요. 저는 항상 이 레깅스하고 한 벌짜리 그걸 항상 입어요. 근데 그렇게 입고 이 옷을 입으면 두껍게 입을 필요가 없어요. 훨씬 더 얇은 거 두 겹, 세 겹이 훨씬 따뜻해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그거는 그렇게 권하고요. 그 다음에 바지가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어, 사이즈가 이제 별로 많이 크지는 않은데 육십육 반까지는 되겠고요. 이게 보시면 기장, 기장은 이런 바지는 기장을 길게 입으면 안 이뻐요. 그래서 이제 그냥 내가 백오십육인데 내 키에는 그냥 알맞게 발목 살짝, 어, 발목 정도까지 오는 기장이고요. 또 이런 정도 되면은 토, 통이 이 정도 되면은 위에 옷을 받쳐 입기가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점도 좋고 컬러가 베이지잖아요. 그러니까 따로따로 입기도 좋으세요. 점퍼처럼 음, 이렇게 한 벌로 이렇게 다 입을 수 있, 있고요. 그래서 따로따로 입으면서 같이 입을 수 있는 한 벌로도 입고 그렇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고 뭐 컬러감도 되게 예쁘고요. 그래서 조금 음, 그냥 잘 나왔다, 이 상품 그냥 괜찮네, 이런 정도는 되는 상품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저희들 이거 블랙하고 블랙 많이 우리 고객님들 많이 찾으셨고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앞이 길어요. 여기는 이쪽, 이쪽이 짧고 여기가 길어요. 음, 여기 이제 그렇게, 어, 앞뒤가 있어요. 요, 이 부분이 앞이고요. 언밸런스로 이렇게 되면서, 어, 디자인이 사이즈 조금 뭐 칠십칠, 뭐 거의 팔십팔 되는 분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. 이렇게 해서 밑에 베이지하고 너무 잘 맞죠? 그래서 이제 이렇게, 이렇게 같이 입으셔도 좋아요. 되게 이 상품이 이제 괜찮은 거는 저희 고객님들이 조금 사이즈를 또 크게 입으시는 분들도 있으세요. 뭐 슬림한 분들도 계시지만, 근데 이게 체형 커버가 완전히 되고요. 키가 좀 크셔도 괜찮고 키가 작으셔도 괜찮아요. 음, 이제 밑에 옷을 어떻게 받쳐 입느냐가 중요해요. 그러니까 뭐 만약에 이렇게 딱 붙는 바지에 나팔 바지 이렇게 그런 거 안 이뻐요. 그러니까 통바지 아니면 좀 스커트 조금 넓은 거, 그 밑에가 약간 풍성한 거, 그런 게 훨씬 이쁜 것 같고요. 음, 블랙도, 블랙은 기본이고 이 컬러는 살짝 투톤 나는 브라운이에요. 근데 알맞게 펄라고, 어, 정말 상품이 이제 이런 상품은 이렇게 하고 또 코트 입어도 괜찮아요. 이렇게 이게 되게 부드럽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보통 이렇게 넓은 건 여기 때문에 코트가 안 들어가는데 이 상품은 그런 거하고는 또 관계가 없어요. 그냥 코트 다 입으셔도 되고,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해서 입고 위에 코트를 입어도 이쁠 테고요.
아니시면 더 밝아도 괜찮아요. 밑에 바지나 스커트가 그냥 어 예쁜 스커트 아니면 원피스, 뭐 만약에 골든 원피스가 하나 있는데 아니면은 잘 안 입는 이제 별로 이쁘지는 않지만 그냥 안에 원피스가 하나 있다. 그럼 그 위에다가 이렇게 그냥 입어주셔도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상품은 그 입으면은 되게 분위기가 어 좀 멋있게 나오는, 어 멋있는 핏이 나오는 그런 옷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어 디자인이 어 참 괜찮은 상품이에요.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께 요런 이제 블랙이면 아무 컬러나 맞춰도 되는데 이제 브라운이면 컬러를 조금 맞춰줘야 되니까 어 요런 컬러 같이 맞춰줘도 좋고요. 또 조금 더 연한 색을 해도 되고 카키톤 뭐 이제 블랙 해도 이건 괜찮겠더라고요. 음, 만약에 그린, 저기 저 그린 있죠. 그린 컬러도 이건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이제 디자인이 이렇게 뭐 지그재그로 되어 있으니까 어 다른 컬러하고 입기가 좀 괜찮은데 컬러 맞추기는 그렇게 안 어려운데 디자인은 좀 맞춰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좁은 바지를 잘못 입으면 정말 분위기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약간 통바지나 우리 이제 어 약 조금 이런 바지 있잖아요. 어, 블랙하고 입으셔도 돼요. 우리 이 바지가 봄가을 바지인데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옷 맞춰 입기 좋다고 많이 이제 구매를 하시는 바지예요. 이렇게 해서 입으셔도 괜찮으세요. 훨씬 분위기가 있고 어, 좋을 수 있고요. 그러면서 이제 어, 이 바지는 그냥 여기저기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보시면 어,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, 쭈구리를 속에다 넣어서 입으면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. 스카프도 필요도 없고 이렇게 목이 많이 올라오잖아요. 그럼 블랙을 해갖고 이 안에 넣어서 이렇게 입으면 스카프가 필요가 없어요. 근데 만약에 이제 어, 그렇게 안 입고 어, 스카프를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니트가 조금 도톰해요. 그러니까 목이 이렇게 있으니까 스카프를 살짝 메어주는 게 낫겠죠. 근데 이제 이게 보시면 연한 그레이예요. 근데 연한 그레이보다는 진한 그레이가 이뻐요. 근데 지금 없어서 내가 이제 이, 이 연한 그레이를 했고요. 투톤으로 연한 진한 그레이 블랙 해놓으면 그 좀 어, 컬러감이 왜 너무 하나 탁 동 떨어지지 않고 하나같이 이렇게 되면서 이뻐요. 그리고 이제 이, 상, 이 상품은 뭐 칠칠팔팔도 입을 만큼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넓은 거예요. 그렇게 하는데 이거 제가 입고 코트 입어도 별 이상 없더라고요. 코트가 이제 이렇게 나그랑이 아니어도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으셔도 좋고, 요 이게 이제 스티치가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음, 앞 스티치 끈 니트 이래갖고 앞에 이렇게 스티치 끈이 되어져 있어서, 그리고 여기가 살짝 언밸런스예요.
근데 이제 이런 기장이 좋은 게 지금 보시면 이게 만약에 짧으면 밑에 옷을 가려요. 너무 길거나 그렇게 해도. 근데 지금 그냥 힙 딱 덮는 기준, 기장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골덴, 도톰한 골덴 바지거든요. 배기 바지. 사이즈는 칠십까지 충분히 되고요. 도톰해서 어, 되게 따뜻하기도 하고, 이게 골덴이 굵어요. 기모가 많이 든 게 아니고 굵고 디자인도 이뻐요. 이제 이거, 이 상품은 아이보리가 있고 블랙이 있고 브라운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입어놔도 예뻐요. 그리고 부츠 하나 신으시면 뭐 코트를 입어도 되고 점퍼를 입어도 되고 가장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, 이 상품이 그러니까 이제 기장감이 요 정도 내려와서 웬만한 옷하고는 다 어울려요. 이렇게 보시면 저희들 이 바지 그냥 많이 두껍지 않아요. 근데 이제 이게 가죽, 물론 하피예요. 이렇게 가죽이다 보니까 바람이 이렇게 많이 들어오질 않잖아요. 레깅스 하나 입고 입으시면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. 그럼 이 통이 조금 넓죠. 이렇게 해도 예뻐요. 그리고 이게 약간 광택이 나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어두운 느낌이 안 들고 오히려 이제 좀, 어, 산뜻하게 좀 다르게 입은, 어, 그런 느낌이 들 수 있어요. 가죽 바지를. 그러니까 가죽 바지가 뭐 너무 쫙 붙는 거 이런 바지 같으면 보기 흉한데 그냥